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울산대학교 기계자동차공학과를 다니고 있는 이 학년 김보성입니다. 퇴근하시고 좀 쉬셔야 하는데 와중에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인터뷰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대학교 기계자동차공학과 십육 학번 오완빈이라고 합니다. 현재 현대자동차 울산공장 의장 오 부에서 기술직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현대자동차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런 기회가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취업 준비 과정에서 힘들었던 점이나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했던 노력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힘들었던 점을 뽑자면 그 자기소개서를 쓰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서는 삼 일에 한 번씩 써보라는 말이 있듯이 자기소개서는 되게 중요합니다.
요즘 취업에 관련된 앱이나 사이트가 많은데 그 중에서 어떤 것을 사용했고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될 만한 사이트나 앱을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음, 저는 잡플래닛, 잡코리아, 그 위포트, 코멘토를 사용했습니다. 물론 네 가지 모두 필요하고 한 번씩 참고하는 게 좋은데 이 중에서 저는 코멘토를 추천합니다. 코멘토는 실제 현직자로부터 취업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같이 얘기해보며 알찬 취업 컨설팅을 일 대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면접 준비할 때 가장 큰 도움을 받았던 게 코멘토였던 것 같습니다. 울산대 학생이면 코멘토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취준생분들이 이용하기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위폴트랑 코멘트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취업 준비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면접 때 어떤 질문을 받았고 그 당시 분위기는 어땠는지 듣고 싶습니다.
음, 그 중에서도 답변이 힘들었던 질문이 있었는데 살면서 윤리적인 문제를 직면한 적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했는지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예상 못한 질문인지라 결국 대답조차 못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생각나는 경험이 없어서 답변이 힘들 것 같습니다. 라는 답이라도 내놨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추가적으로 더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취업을 준비할 때는 우선 본인의 직무를 확실히 정하는 게 무조건 필요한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취업할 때 본인의 직무와 연관되는 활동, 뭐, 예를 들면 대회나 공모전, 동아리 활동 같은 것들을 어, 자기소개서나 이력서에 녹아낼 수 있고 특히 면접 때 제가 주도하는 면접 상황을 만들 수 있어요. 만약 어떤 직무를 할지 확실히 정하지 않고 이것저것 중구난방으로 활동을 하다 보면 나중에 제가 원하는 직무가 생겼을 때 그 활동들을 서로 연관짓기가 좀 힘들어질 거예요.
오늘 바쁘신 와중에 흔쾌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답변해주신 내용으로부터 앞으로 취업을 위해 어떤 것을 준비하고 노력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